오늘도 날이 밝아 두 번째 날 걷기 시작했습니다. 지금 시간 7시. 이런 카페에서 아침을 먹고 있습니다.
왜냐면은 세계 알코올 소비량이 러시아가 제일 많고 한국이 거의 2위야. 근데 저녁에 그러니까 폭주해서 그렇지, 그렇지. 근데 여기 아니, 맛있다고.
아니야? <laughs> 커피랑 토스트랑 해서 5유로면.
아, 그러니까 드링크.
아직 vila do Conde인가? 그 도시를 못 벗어난 것 같아요. 마을에 공동묘지가 있네요. 여기는 개인 집에도 아줄레조가 있네. 이 유럽의 인도는 너무 좁아. 한 사람 지나갈. 차도도 좁긴 하지만. 약간 이슬람 모스크 같이 생겼는데? <laughs> 아, 도시를 길을 한참 지나서 이제 바다로 다시 나왔습니다. 이 <clears throat> 바닷바람이 엄청 세고 좀 차갑고 축축한 느낌? 네, 어제보다 조금 더 추운 것 같습니다. 이 기둥들은 왜 세워놓은 거야? 여기도 낚시하는 사람들이 있네.
어제처럼 또 데크길이 나왔네요. 풍경도 어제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이렇게 그 만으로 들어온 데는 꼭 건너편에 마을이 있어. 이 앞에 이 집은 뭐야? 뭔가 헨델과 그레텔이 나온 집 같은. 뭐 이런 표지판이 나왔어. Caminho Português da Costa 해안길. 쟤도 주인 없는 게 여기 한 마리 더. 이 갈매기는 날개가 약간 회색이네. 아, 저 호텔에 들러서 화장실에 갔다 온 다음에 여기 사과를 먹고 있습니다. <laughs> 뒤에 감시 카메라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. 이 파도가 멋지게 부서진.
이런 카페에서 세르베사를 먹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세르베사를 먹고 이제 또 걷고 있습니다. 아하하. 이건 뭐더라? 초소? <laughs> 오늘의 목적지는 저 앞에 보이는 저 마을인가? 아, 여기 축구장이 있네. <laughs> 여기는 골프장인가 봐요. <laughs> 저기가 그린. 아, 이건 티박스네. 퍼팅을 하고 계시군요. <laughs> 이 벽 너머는 다 골프장인데. 아, 여기가 골프클럽 입구인가 보다. 에스텔라, 에스텔. <clears throat> 저 앞에 저 건물이 클럽하우스인 것 같네. <laughs> 포르투갈 사람들은 덱을 좋아하는 것인가?
그러게요. 저희 진짜 100만 거의 한 90%밖에 안 하세요.
걸어오고 또 여기 잠깐 앉아서 쉬고 있습니다. 스탬프도 받고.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역시 늘 마지막 30분은 고통스럽단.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이 노란 건물. <laughs> 예. 이거 바퀴벌레 아니지? <laughs>
Right?
Yeah, just one.
Okay.
Yeah, you were a group, you're walking all together.
Yeah. I'll come in. Don't worry.
짐을 맡겨놓고 뭔가 뭐 먹으러 다시 나왔습니다. 여긴가?
Yes, please. Yeah, please. Thank you. 와인 마신다고? 와인.
이런 숲이 나왔습니다. 이런 멋진 음식이 나왔습니다. 아까 그 점심은 12유로. 그리고 점심 먹고 나서 우리는 슈퍼에 내일 먹을 간식을 사러 왔습니다.
그럼 사과 6개? 너 안 먹어? 사과.
납작복숭아를 사고 있습니다. 우리는 저녁 먹으러 나왔어요. 저기 까만 고양이가 있네. 플로우? <laughs> 이야.
너무 이쁘다.
이 마을, 오늘 <laughs> 우리가 묵고 있는 이 마을의 이름은 아풀리아라네요. 옆에 해변이 있고 예쁜 마을이네. 오늘 저녁 식사를 할 레스토랑테 살리트라.
한국인의 식사예절?
되게 멋진 요리가 나왔습니다.
네, 아빠 열 수 있죠? 아까 구름에 가려져 있었는데. 또 이제 길 잃으려고?
나 너무 일찍 부른 거 아니야? 야, 진짜. 왜? 너 그런데 아직도
와, 뭔가 석양이 되게 예쁘게 지고 있네.
그러니까. 아니, 그리고 그거를.
우리 먹은 음식점이 살리트라였습니다. 이야, 오늘 날씨가 좋아서 보이겠는데 석양이? 이야, 석양이 멋지다.
개 온다, 개.
여기 낚시하시는 분도 있고, 저 뛰어다니는 개도 있고, <laughs> 저 모래 때문에 안 들어오는 사람도 있고,
근데 아직도 있네.
건드린 사람이 없네요. <laughs>
여긴 아까 갈매기 발자국밖에 없었는데.
아, 이제 구름 속으로 절반쯤 들어가. 이제 곧 전부 다 들어가겠다. 이야, 완전히 들어갔다. 오.